You tell, is it live?
Right now.
Everybody stop talking now. Attention.
영화 크리드2를 보기 전 당신이 알아야 하는 4명의 인물들. 오늘은 기본 인물편에 이어서 심화 인물편을 준비했습니다. 크리드2를 더 알차고 재미있게 관람하실 수 있는 방법. 록키 and 크리드 심화 인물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We did just what the home, home, home.
토니 듀크 에버스와 토니 리틀 듀크 에버스. 로키에게 마이티믹 복싱짐의 관장인 미키 골드밀이 있다면 아폴로 크리드에게는 델피 복싱 아카데미의 설립자인 토니 듀크 에버스가 있었습니다. 아폴로 크리드를 챔피언으로 성장시킨 유능한 트레이너이며 로키의 훈련을 돕기도 하면서 로키와도 좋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크리드 시리즈에서는 토니 듀크 에버스 대신에 그의 아들인 토니 리틀 듀크 에버스가 등장하는데 델리 복싱 아카데미의 2대 관장이며 크리드 1에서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인 데니 휠러를 훈련시킨 트레이너입니다. 크리드 1에서 아도니스가 처음으로 찾는 체육관이 바로 아빠 친구 아들인 리틀 듀크가 운영하는 델피 복싱 아카데미인데 썩 환영받지는 못합니다.
You know I ain't training nobody training you. I'm gonna make sure about that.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도니스가 엘리트 체육을 거친 것도 아니고 술집에서 싸운 거 말고는 정식으로 데뷔를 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렇다고 나이가 어리냐? 이미 대학 졸업하고 멀쩡히 직장 다니고 있는 사람이 프로 라이센스 가지고 있다고 해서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뭐 하다가 힘들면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겠죠. 게다가 아버지인 토니 듀크가 아폴로의 트레이너였는데 아폴로가 사망했잖아요. 그런데 듀크의 아들이 아폴로의 아들을 훈련시킨다? 이거 괜히 나중에 안 좋은 말 나올 수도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미 체육관에 라이트 헤비에서 뛰는 선수가 챔피언인 데니 휠러 그리고 케빈 그리어 이렇게 둘이나 있는 상황에서 또다시 라이트 헤비 선수를 받아들이면 체육관 분위기도 어색해지고 되게 곤란해지거든요. 절대 안 된다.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발끈한 아도니스가 링 위에 올라가서 자기 차키 걸고 스파링을 신청합니다.
These the keys to my Stang right here.
그런데 하필이면 그 자리에 있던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인 데니 휠러한테 KO 당하고 차키도 뺏깁니다. 이렇게 생긴 아저씨가 나오면 아, 저 사람이 아도니스 아빠 친구 아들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루드밀라 보벳 드라고. 이반 드라고의 아내이자 소비에트 연방을 대표하는 수영선수였으며 빅터 드라고의 어머니입니다. 하지만 록키 에드리언 커플, 아도니스 비앙카 커플과는 다르게 이반 드라고와 루드밀라 보벳 드라고 사이에서는 어떠한 친밀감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록키 에드리언 커플은 여차하면 껴안고 입 맞추는 게 주특기고 아도니스 비앙카 커플도 서로 없으면 못 사는 사람들인데 반해 이반과 루드밀라는 흔한 대화조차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반 드라고의 복싱 프로모터인 니콜라이 콜로프와는 항상 꼭 붙어있고 담배 하나를 둘이 같이 피는가 하면 니콜라이가 이반한테 윽박지르며 머리를 밀칠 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반이 화내면서 멱살을 잡으니까 갑자기 이반한테 화를 내기도 합니다.
크리드 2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기신 여성분이 등장하면 아, 저 여자가 이반 드라고의 아내구나, 빅터 드라고의 어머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버트 발보아, 록키 발보아의 아들입니다. 사실 크리드 시리즈를 관통하는 이야기와 굉장히 많이 맞물리는 인물이라서 출연 분량은 얼마 안 되면서 할 이야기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나중에 따로 좀 자세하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챔피언이었던 아버지 그늘을 견디지 못하고 다른 도시로 이사를 가버려요. 필라델피아에서 같이 살 때는 로버트 발보아보다는 록키 발보아의 아들로 더 유명했고 어딜 가든지 챔프의 아들로 대우하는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가 보통 심한 게 아니었습니다. 복싱 챔피언이었던 아버지와는 다르게 보통 사람들처럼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아버지인 로키의 영향력이 닿지 않는 밴쿠버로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록키 앤 크리드 심화 인물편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사실 아예 언급하지 못한 폴리 같은 인물도 있고 아주 잠깐 지나가듯이 언급한 미키 골드밀 같은 인물들도 있는데 크리드 2와는 접점이 많이 떨어지는 인물들이어서 우선은 제외를 했습니다. 하지만 록키 시리즈 자체에서는 비중이 있는 인물들이니까 나중에 시간 되실 때 직접 시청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저는 조만간 크리드2 후기 및 로버트 발보아에 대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